자, 오늘도 템 진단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키보님, 자, 우리 키보님 에스피 삼십만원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마이건은 이 노바 에이케이 백삼이랑 에이엔알 끝이에요. 그래서 지금 밑에 건 다 빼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한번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키보님 삼십만 에스피 이거 템 진단을 하기 위해서 미리 짜놨습니다. 일단은 어, 럼블포 삼 세트가 다 일 렙 기준, 일 렙 기준이에요. 일 렙 기준은 구만 에스피고, 더블킷 육만 에스피고, 그 로, 로얄이 다이나인데, 우리 혹시 키보님이 미폭을 많이 까시나요? 랭크전 할 때? 그럼 다이나를 맞춰, 맞출까요? 로얄로? 엥? 아, 그래요? 음, 지금 노바 두 개가 있으니까 여기서 한 개를 저렴하게 사고 렙 일짜리 하나 사. 그럼 삼 세트로 칼을 얻자. 이렇게 하면 일단 풀템이거든요. 풀템 랭크전에는. 그럼 이렇게 진행할게요. 럼블 삼 세트 구만 원에 가져가고, 더블 삼 세트 육만 원에 가져가고, 그리고 이 기준은 다 렙 일짜리 기준이에요. 다 렙 일짜리 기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블, 이제 여기서 더블을 스나 하나 가져가야 돼. 스나를. 그래서 키보님이 그러면은 키보님 스나, 에따, 윈체 어떤 취향 갈까요? 그 취향을 말해주세요. 에따? 그러면은 에따 가자. 자, 지금 에따 해볼까? 어, 에따를 육만 오천 원이에요. 에따 오십 렙이 육만 오천 원. 그러면은 원래 계산했던 거에서 사만 오천 원 올려야 돼. 사만 오천 원. 그럼 여기서, 여기서 십만이에요. 십만? 그럼 십구만 원 쓰는 거야. 십구만 쓰는 거고, 십구만에다가 점프까지 사면은 이십일만, 이십이만 정도? 하나 가져갑니다. 따로 가져갔고, 그 다음, 그 다음이 산 거. 그 다음이 고사리 하나 삼만 원에 가져가고, 그 다음에 산 거 나구사 가져가 삼만 원. 자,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맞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은 여섯 발인 이 더블로 두 총을 마치겠습니다. 자, 육만 오천 원 소음기로 했다 하나 가져가고요. 유에이알 만 팔천 원. 그럼 지금 더블에 두 개고 마지막 하나 더. 앱다 샀으니까 이거 사면 안 되고, 에이치케이 이거 어, 백삼, 백삼 싸다. 백삼, 백삼 가자. 백삼 가면은 이렇게 하면은, 자, 일단 끝났고요. 자, 노바 영구제 해가지고, 자, 현재 이렇게 하면서 구만 원 남았고요. 그럼 이거 다 샀고 현재 계획대로 칼, 포, 킷, 주무기 다 맞췄어요. 그리고 이제 썸목을 사야 되는데 랭크전은 무엇보다 이 캐릭터 옷이 중요하거든요. 흰 색깔. 그래서 여, 요거는 안 되고 내가 추천한 게 한선화인데, 자, 한선화가 아마 이만 이천 원이니까 여기 있 이거 한선화 아니면 신비. 여기서 키보드에만 골라볼래요? 어, 키보드만 골라볼래. 송화는 비싸긴 해. 비싸가지고 어, 키보드님이 뭐 돈 어차피 남으니까 뭐 살 거면 사도 되는데, 키보드님이 여기서 한선화나 신비나 송화형 중에 한번 골라볼래요? 점목 중에? 점목 중에? 내가 보여드릴게요, 키보님. 자, 한선화부터. 한선화 좋다고? 이거? 그러면 키보님 한선화를 킵했으니까 오케이, 한선화 갈게요. 한선화로 이만 이천 원으로 갈게요, 그럼. 자, 이렇게 사면은 삼 세트 했고 삼 세트 했고, 자, 그럼 껴볼게요, 이제. 이렇게 하고 다 끼고 끼고 그리고 제가 지금 랭크전에 가장 적합한 것도 다 맞춰드릴게요, 슬롯에다가. 일단은 제가 지금 키보님이 가지고 계신 무기 슬롯을 제가 랭크전에 가장 적합하게 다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일 번은 주무기 더블에다 맞췄고, 이 번은 고사리, 삼 번은 이제 노바 있던 거 맞춰드렸고, 오 번은 제일 좋은 라플 엠피 이거 맞춰드렸고, 에스엠. 그리고 아쉽게도 키보님이 티에스알이 없어요. 원래 그게 필수긴 한데 다음에 이벤트나 그 플리마켓에 풀리면은 꼭 가져가시고, 다이나랑 뒤채변 다 맞춰드렸습니다. 템 다 끝났어요. 삼십만 에스피로 했고요. 지금 남은 돈이 칠만이에요. 칠만. 자, 이렇게 풀템을 가장 저렴하게 맞췄는데 남은 에스피가 칠만 원 남았습니다. 칠만 원. 나중에 제노가 풀리면은 제노로 갈아타도 됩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이렇게 최대한 맞춰드렸습니다. 키보님. 키보님이 원하시는 애답이랑, 아이고 키보님 감사합니다.
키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키보님 삼십만 에스피로 어, 템 진단을 했는데 칠만 원이 남았습니다. 지금 거의 이십삼만 원 쓰고 키보님이 원하시던 애답, 그리고 노바 칼, 럼블 굴림폭, 더블킷, 점모까지 아주 다 맞췄어요. 싹 다. 이 영상을 보시고 어, 템 진단을 하고 싶으신 분은 어, 숲 토붕이 생방송 와주셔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